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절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안녕하세요.
와, 진짜 빠르다.
힐 반만.
나 리퍼 픽 돼 있었는데 선택 딱 누르려고 하니까.
아, 나 또 힐 따기 해야 돼? 아,
아니, 힐 줘야 돼. 어? 힐 줘야 돼.
아니 나 탱커 못해.
아, 못해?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되는 사람 없어? 메르시 나 못하는데.
사보.
젠야타 해줄까? 루시오 해줄까? 아나 해줄까?
뛰는 거 해주세요.
다 앵망 하는데.
나 손목이 아파. 플레이한 지 6시간 지났다.
형 탱커 안 돼? 나 이거 아나 하고 싶은데.
알았다.
아나 루시오 하자고?
아니, 아나 메르시. 아니, 아니, 형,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아나 해달라고? 무슨 소리야. 아, 일단 이렇게 하자.
개소리야, 무시해 그냥.
무시해야 돼, 무시해야 돼.
어, 무시해 그냥.
파이팅! 파이팅!
리퍼 있으니까 힘싸움 하러 가자.
리퍼한테 빨대 꽂으면 되는 각이야?
떨어져봐, 떨어져봐.
저희 좀요. 우리 팀 어디 갔어?
어, 죽었어.
아니, 우리 아나가 없어.
우리 오른쪽 돌았구나. 야, 윈선 잡자, 윈선 잡자, 윈선 잡자.
야, 리퍼, 아, 이거 윈스턴 녹여, 윈스턴 녹여. 윈스턴 녹여.
윈선 녹여, 윈선 녹여. 윈선 녹여. 아, 못 녹여.
라이징 어퍼컷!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coughs> 이번엔 이번엔 그냥 원숭이 될 것 같은데?
원숭이? 근데 하나도 안 맞춰줘 어차피. 근데
안녕하세요.
Hi hi hi.
아, 근데 사람이 많이 없긴 한가 보다, 이 시간에. 몇 시냐?
12시?
12시인데 왜 없지? 우리 딜러 여자 2명 있고 탱커 여자 둘에 힐러 여자 둘 딱인데?
뭐지?
윈디에 윈디 그냥 지금 처음에는.
그래?
그래?
공격 시작까지 30초.
형 안 하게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어.
응?
그래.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트와일라이트님 19등 찍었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메시, 솔저, 호그,
떨구러 가자.
어쩔
메르시 해놨어, 메르시 해놨어, 메르시 해놨어, 저기 끝에.
오, 간다, 간다.
힐 밴 더 줄게. 아, 먹혔다. 나 뒤에 트레 봐줘요. 메르신 나 봐줘요.
야타 메르시, 솔저.
트레 한대.
나 호빵 2초. 한번 뛸게.
오케이.
야타피! 아, 피하기 진짜 안 된다.
어이구.
뒤에 트레 못 잡아, 쟤 아무도? 내가 잡아야 돼 그냥? 혼자? 트래필 역행 빼놨어.
어차피 버리자, 그냥. 버리는 게 좋아.
어, 윈디만 버려. 아, 윈디를 디바 혹은 버려. 아까 메르시 딱 잡는 게 개꿀이었는데.
그래, 빠졌다.
3층 가자, 이거 그냥. 버스 빠짐.
호그 여기 세워놨어.
오케이.
야!
어?
아, 매트릭스 말았어, 매트릭스 말았잖아.
나 그냥 잡지. 그냥 잡지. 걸어와서.
그러게. 우리 리퍼 케어.
살리고 가자.
우리 겐지 피 관리가 너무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여기 갇히면 안 되지.
네?
힐 밴 많거든?
올,
디바 살려볼게 내가. 아, 내가 죽네. 빼봐요.
뭘 해야 될?
우리 궁 차는 거 <clears throat> 뽕겐지 가야겠네. 겐지님 궁 쓸 때 Z 눌러봐요. 뽕 받고 싶을 때. 우리 메르시님 겐지님한테 잘 붙어주세요. 내 탱커 일 내가 할게.
초월이야 상대 생각하고. 먹었어.
트라이크 빠졌다.
역행도 빠졌어 트레.
겐지 거기 안 보임. 가자.
맞아 이거. 우리 리퍼 돌았다. 야, 우리 리퍼 저기 있니? 막아줄게.
막았어 막았어.
내가 죽는다.
힐벤 있다.
발벤 메르시 벤 메르시 벤.
메르시벤 메르시벤
포컷.
메르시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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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벤.
잡을 수 있어 메르시? 나이스 컷.
컷. 너퍼. 원별.
저기 힐 밴 많을걸?
아, 트레, 역없어, 트레, 역없어, 필. 대펑.
힐 밴장이.
뭐야, 좀, 트레. 역행 없음. 나이스.
남은 시간
저기 발키리 없다. 바로 가자.
초월도 없잖아, 쟤네.
초월 발키리 둘 다 없어. 호구궁도 없고 솔저궁도 없는 것 같은데. 자폭도 없어. 다 없다 궁 쟤네 그냥.
점을
나 뽕 다시 찬다.
아폭 있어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쟤네 자폭 없어요. 없지 않아?
내가 있다고 내가 있다고 내가 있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2층.
솔저 떨굴게 일단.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끌리는 거 존나 야, 호그필, 호그필!
힐 줬어.
아, 왜?
우리 겐지 힐 줘, 겐지. 아,
야, 트레 역행 없어.
들어와야 돼. 들어와줘 들어와줘.
어, 들어가, 가운데, 가운데. 야, 트레 부스 없다. 디바깔.
솔저 왼쪽에 혼자 있어.
야, 재웠는데, 재웠는데?
디바필, 디바필.
제발 재우는 것들 잡아라.
야, 펑. 야, 한 칸 먹었다, 나이스. 야, 송하나, 송하나, 지하필!
동시 처치.
님들 솔저 왼쪽에 혼자 있어요.
야, 트레 잡아, 트레, 트레, 트레 피 없어. 트레 잡아.
야, 송하나 필이야, 송하나 필이야.
거기 힐한데, 메르시님.
죽었네?
나이스. 먹을 수 있어 이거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호그 메이 온다 메이 온다. 메이는 내가 밀칠게.
왼쪽 내가 먹는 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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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우리 까툴님 계속 매트릭스 씌워준 게 나을 것 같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고향에 오니 참 좋군.
근데 이제 아누비스 솜브라 잘 안 쓰나요?
쓸 거예요.
맞아.
쟤네 쓸 거야, 아마.
아니, 내가 쓸 건데? 저기 트와일라잇님 경쟁에 손발 안 하잖아.
아, 그러네.
어, 안 해. 잘 안 해.
뭐 하긴 하시긴 하던데.
뭐 존나 많이 하네?
그러면, 아나, 루시오랑 솜브라 써야 되지 않아?
적의 공격까지
비거점은? 그럼.
메르시 쓰.
내가 솜브라 쓸게. 우리 메르시님이 연침이라 내가 솜브라 쓰는 게 나아.
아니 그냥 메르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무슨 그렇게 쓰.
그런가.
네, 그렇게 쓰.
아,
방어공은 있긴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뭐 지금도 없으니까. 위도 조심. 저건 위도도 하고.
위도 있으면 바로 뛸게요. 겐지님 위도 훅 쓰면은 바로 뛸게요.
그거 뭐냐, 원숭이랑 디바가 받을 수도 있어. 생각해요, 그거.
4,
다 뛰어갈 수도 있어.
아, 확인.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우리
저기 근데 원숭이 안함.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나님 위치 보고 들어갈게.
누구냐, 민고.
파래 냄새 난다.
떨어짐?
훅 소리! 위도 훅! 떨궜어.
나이스.
뒤에 트레. 빼봐요.
솜브라 있다.
나 트레한테 물린다.
솜브라 있어.
트레 1벤.
트락에 빠짐.
오케이.
어, 해킹 당했어. 대박. 이걸 해킹한다고? 이걸 해킹한다고?
거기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는데?
미안, 쏘리.
뺄게. 저기 디바 원탱이다.
핵 맞았다. 아이고.
아, 이거 비해킹 당하겠는데?
이거, 뒤에 해킹하러 간다, 이거.
어.
헤븐.
아, 이거 비 해킹하지 않아.
트래클, 트래클! 트래필! 조졌다. B 막으러 가면 그냥. 이거 B 해킹
아, 그냥 뺏어 뻐겨봐.
이거 할만해, 이거.
아, 리퍼 죽었네.
안 될 것 같은데?
도착이야, 나.
아니, 다 와가지고 우리 팀. 이거 해킹 풀릴 때까지 좀 뻐겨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밑에 해킹 돼 있나 봐봐요, 우리 메르신.
어.
안 돼있어, 아직 안 돼있어.
아니, 안 해킹 안 됐어.
보고 있어.
지켜봐요, 그럼.
틀내주지.
무조건 지켜야 된다.
알겠다.
방어공 필요가 없겠다.
이거 EMP 나온다.
야! 너 내가 해킹, 내가 해킹. 야, EMP! 야, 안 뺏겼어, 안 뺏겼어.
나이스.
와, EMP는 안 뺏길 거 대박이다.
EMP로도 안 뺏겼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야, 위도 훅!
또 떨궜어. 메르시! 또 떨어져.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거점, 거점, 손발, 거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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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오케이, 오케이. 손가락 반피.
거점 밟아.
트레도 반피. 위도 정면 1층. 아씨, 뭐야. 아, 반지로. 나이스, 아나컷.
아, 솜브라 좀 하나.
솜브라 여기 있어. 거점에 있어. 님들 솜브라.
뭐야, 우리 리퍼 죽었어.
정면에, 정면에.
우리 거점, 우리 집에.
아, 제발 님들 어디 갔어 다들.
위도 봐줄 거 있어. 아, 있구나. 겐지 있구나. 앞에서 죽으면 안 돼.
너무 죽는데? <laughs> 디바클.
아, 텔포이잖아.
거점 밟아줘.
나 부착이다.
나이스.
EMP. 디바펑, 디바펑.
이거
야, 이거 비비기만 해, 비비기만, 비비기만.
이거 이렇게 먹으면서.
트랩 반피, 트랩 반피, 거점안에 트랩 반피.
나이킹, 나이킹. 해킹 먹으면서 해봐. 비비기만 해, 비비기만. 디귿자 안에, 디귿자 안에 애들 많아. 아, 나 죽었다. 거점 비벼줘. 나이스 자포.
나 가는 중. 나이스 트래커.
디바펑이야, 디바펑. 디바펑이야.
비벼펑.
비벼야 돼.
위도끌.
나이스 위도펄.
위도, 아, 위도, 성황 필.
위도 필
야, 미친. 다 필인데.
밑에 메르시필. 나 EMP 쓴다.
나이스, 나이스 컷. 피, 써야 돼, 써야 돼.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쓸게.
써, 그냥 써.
트래킹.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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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투칸 해봐요, 투칸 해봐요.
오케이, 한 칸이야, 한 칸이야. 솜브라 해킹. 백도 조심하자. 맞긴 잘 막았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밑에 킹 먹어요.
우리 앞에서 죽는 거 좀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죽어. 나 원숭이 한 자리야 떴다, 자리야. 자탄으로 뚫는 것 같아.
시간만 버티면 되니까.
위도 내렸어요.
어, 해킹 당할 뻔했네.
형 EMP 언제? 50. 거점, 거점, 우리 한번 거점 밟았다, 상대. 봐줘야 돼. 트레, 트레, 트레. EMP.
MP.
야, 트레 왜 이렇게 없잖아. 거점 안 해.
메스필, 메스필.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거, 메르시 거. 트레, 트레, 트레.
아, 나 죽었다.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트레도 필, 트레도 필.
거점.
거점 트레 필, 거점 트레 필, 왼쪽에.
송하나도 필, 송하나도 필. 나이스 컷.
미안, 젤튼이 미안, 젤튼이야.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원생이 거점 밟아야 돼. 원생이 거점 밟아야 돼.
트레 완피. 나 부착이다.
어, 탱커 둘 다 죽었네. 나 근데 EMP 있어, EMP 있어.
야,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아니, 이거 윈스턴 살려야 돼.
EMP 안 쓸래. 발길 받았다.
트레 필.
나이스. 한선 맞고. 이번에 빠진 거 EMP, 이번에 빠진 게 EMP하고 팔 수밖에 없어요.
아, 야, 저기 솜브라. 저기 솜브라 잘하는데. 막 솜브라 좀 하는데, 쟤.
상대 자랴 내리고 호그, 자랴 내리고 호그.
쟤 토라 원래 손보라 하잖아, 얘.
어. 잘해.
디바오그, 아.
그러면 호그 하실래요?
보고스, 아니, 저기 트랩 솜브라, 아, 트랩 솜브라야.
디바이 무리하는데? 디바 완피. 오케이. 호그.
이번에 EMP 쓸게.
그래, 버스, 그래, 버스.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앞에 EMP 써도, 아니, 되겠다. 좀만 빠질게.
아.
애들 들어오면 쓸게, 들어오면. 거점, 거점, 거점.
거점에 뭐 있다.
야, 나 물린다, 나 물린다. 솜브라 물린다, 우리 솜브라 물린다.
형, 손보라 살려, 손보라 살려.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이 없다, 이 없다.
이번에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어서 돼, 써.
잠깐만. 메르시컷 안 쓸게.
나이스, 메스컬이야?
아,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오케이.
안 써도 된다.
어, 안 쓸게, 쓸게.
앞에 호그. 돼리, 돼리 반피, 돼리 반피, 돼리 필. 이 없어, 이 없어. 돼리 꿀 없어.
나이스.
나이스.
디바 펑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피 많아. 빼자, 빼자.
<clears throat> 트레가 왼쪽으로 돌아서 계속 거점 밟으면서 신경 거슬리게 하거든.
죽음을 맞이해라.
쟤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한 명이 똑같이 밟아주면 될 것 같아.
나도 밟고 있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돼, 계속.
매트릭스 자꾸 빵 되니까 존나 하기가 싫어.
뒤에 트레.
앞라인 커버.
트레도 왔다.
야, 형, 이 없다, 이 없다.
역행 빠지고.
오케이, 손보라, 이 없어, 손보라, 이 없어. 너 포지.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에반데?
와씨, 자폭각 실화냐? 이거 비비기만 해봐.
할만해.
나이스 선브라커 나이스. 궁 다 써. 이거 써야 돼. 비비기만 해봐.
메르시가 살린다, 근데.
나 가는 중.
나 이거 메르시 이거 맞춰줄게. EMP 맞춰줄게. 가자.
뽕트레.
다 맞췄어.
바이킹. 아나 아나 필이야.
솜브라 한번 더 해킹, 솜브라 한번 더 해킹.
거점 아나 필이야. 아나 계속 필. 아나 계속 필.
트래필! 트래필! 아.
아, 이거 밑에 해킹 풀린다.
아, 비비고 있어. 밑에 해킹 오케이. 아씨. 비비고 있긴 함.
해킹했어, 해킹했어. 다시.
오케이. 계속 비벼, 계속 비벼.
거점, 거점, 거점.
먹으면서 계속 비벼. 오케이. 계속 비벼. 포커싱 하면서.
돌아가면서 비벼.
거점, 거점, 거점.
야, 메시.
돌아가면서.
정면, 아, 까비. 디바 안 피?
디바이킹, 디바이킹.
아, 못 봐줘, 저거. 아, 트래킹 지하에.
다해킹, 다해킹.
포커싱 해봐. 야, 송하나 잡고, 송하나 잡고.
못 잡아, 못 잡아. 붙었어, 그래.
나이스!
나이스!
와, 대박. 야, 이 두컵 먹게.
거점, 거점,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야, 거점 봐.
거점 무조건 밟아.
트래필!
거점 봐봐. 와, 제라툴 나이스.
나 이거 바꿔올게.
역시 리퍼장인.
야, 이거 바꿔요, 바꿔.
응, 바꿔올게.
오져버렸다. 근데 디바공 진짜 쩔었다, 방금. 너무 아다리로 들어갔어, 저거.
그니까, 아씨.
대박이야. 딱 걸렸어. 겐지 해킹.
겐지.
형, EMP 언제?
EMP 22 방금 썼어.
오케이.
좀 맞을게요, 나.
아, 한 턴만 먹자, 한 턴만. 이거 뒤에 솜브라 트레, 형 도와줄게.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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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솜브라 커질 것 같은데? 솜브라 컷, 솜브라 컷.
나이스 컷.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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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 잔다.
호그필! 호그필!
거점만 보자, 거점만, 밟아, 밟아, 밟아.
내가 밟았어, 내가 밟았어. 아씨, 이 새끼들 백도 존나 오지게 하네.
아, 이거 트레 진짜.
아, 나 뺨, 나 뺨. 야, 트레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정면에.
트레 역행 없다.
우리 리퍼 죽었다.
아이고.
형이 지하 해킹 하면 더 오케이. 얘네 올 거야?
나 70%야. EMP 온다, 저쪽. 앞에 죽으면 안 돼.
EMP다!
아, 나 부착이다, 또. 아, 미치겠네. 거점 밟아야 돼, 우리.
아, 나 터졌어.
거점 밟아줘요, 디바님.
이거 20초만 비벼봐, 20초만 비벼봐. 비벼줘, 비비기만 해, 비비기만 해.
나이스!
나이스 타이킹.
잘 돌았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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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야, 메시, 메시. 야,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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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컷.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할만해. 비비기만 해. 나 킬 먹고 바로 갈게.
오케이.
아, 이거 내가 먹어야 돼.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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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아나 보는 중. 메시 보는 중.
메르시 해킹 해줄게. 메르시 필.
필, 메시 컷.
아나 혼자 있어.
나이스.
님들 지금 아나 혼자야.
오케이, 아나, 아나, 거점 아나, 거점 아나. 아나 컷.
나이스, 막았다.
디바, 디바, 아니야.
디바, 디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수고요.
아, 까투리님 개잘하.
아, 솜브라 때, 솔저네.
나이스.
나이스.
개 힘드네.
아, 까투리님 잘해. 까투리 잘해.
저분들이랑 싸우셨나?
아, 저희요?
아니야, 우리 말고 IL 말하는 거예요. 직접 IL, 에임 돌리는 거 보소.
아니 이거 에바야. 나 6점 떨어졌어. 패승했는데. 씨발.